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0 수능특강 영어 17강의 5, 6번 수업으로 가보도록 하죠. 역시 제목 문제와 여기 6번이 빠져있네요. 그렇죠? 제목 문제와 문맥상 낱말의 문제 보시면 되겠죠. 일단 제목을 찾기 위해서 첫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고 그러면서 A, B, C, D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 You have no doubt heard the old saying이에요. 여기서 일단 no doubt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의심할 여지 없이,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당연하게도 이 오래된 속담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이 속담이 뭐냐면 속담은 좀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When the going gets tough, the tough go shopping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going은 여기서 상황으로 해석을 하세요. The going이에요. 오케이? 상황이 gets tough는 나빠지는 거죠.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이거죠. 그때 the tough, 여기서의 tough는 나쁜, 안 좋은 이런 뜻이고 the tough는 여기서는 또 the가 붙었으니까 명사가 됐죠. 그러니까 그 강인, 터프한 자들, 강인한 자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요. 이렇게 the tough는 원래 우리가 the에다가 형용사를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 배웠죠. 저 the young이 되면 젊은이들, the old가 되면 늙은이들 이렇게 해서 the tough가 되면 강인한 사람들은 쇼핑을 하러 간다 라고. 그죠? 예, 그런 얘기를 너는 이런 속담을 들어봤을 것이다요. 들어봤나요, 여러분 이런 거? 저는 뭐 안 들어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게 있대요. 쇼핑을 하러 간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That is precisely what bacteria do when they find themselves in deep trouble. 자, 여기는 약간 우리가 지금 2020년을 강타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좀 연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that is what 이렇게 가는 문장은요. 그것이 뭐뭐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것이 뭐뭐한 것이다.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이 되겠죠. 그것이 바로 정확하게, precisely, 정확하게 박테리아가 하는 것이다. 이거죠. 언제? When they find themselves in deep trouble. 그들이 자신이 뭔가 큰 문제에 있다고 생각할 때, 그 큰 문제에 빠졌을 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박테리아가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뭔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가 몸속에 들어와서 죽을 것 같으면 뭔가 쇼핑을 하러 간다. 뭔가 변화를 하러 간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변이를 일으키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됐죠?
그들은 쇼핑을 간다. 뭘 위해서? Useful genes요. 유용한 유전자를 위해서. 그쵸? 어떤 유전자? That can help to get them out of the mess요. 여기서 the mess는 약간 곤경, 터프한 상황을 말하게 되겠죠. 이 곤경으로부터 get them out of, 그들을 빼낼 수 있는 걸 도와주는 유용한 유전자로 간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 다른 유전자에 붙어서 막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거죠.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이제는 아까 우리가 처음 봤었던 이 속담이죠. 그렇죠? 이 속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there comes a time. 그러니까 1번은 안 틀렸겠죠. There comes a time. 어떤 시간이 온다. 우리의 삶에서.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when은 이 time을 꾸며주는 관계 부사가 되는 거죠. 오케이? 어떤 유기체의 삶에서 이러한 시간이 오는데 어떤 시간이냐면 it has to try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요. 완전히 다른 뭔가를 시도해야만 하는 그런 시기가 온다. 자, 내가 곤경에 빠졌으면 뭔가 쇼핑을 가야 된다. 이 말은 좀더 변화를 좀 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번도 B번도 아마 안 틀린 것 같습니다. 그죠? In a sports team, 스포츠 팀에서 it has been called throwing away the game plan. 이것은 불려왔다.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뭔가 다른 일을 하는 거, 이걸 말하는 거죠. 그죠? 이거는 throw away는 갖다 버리는 거죠. game plan을 갖다 버리는 것이라고 그렇게 불려져 왔다. 그러니까 어떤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지게 생겼어. 그럼 정상적으로 운영하면 안 되겠죠. 뭔가 변칙 작전을 통해서 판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그래야 경기를 이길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this is exactly, 이것이 정확하게 what hypermutation involves요. hypermutation이 뭐냐면 이 hyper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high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높고 뭔가 많고 이런 거. 그다음 mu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변이가 됩니다. 변이. 그래서 상당한 변이, 네, 뭐 엄청난 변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것이 바로 엄청난 변이가 발생하는 포함되는 그런 곳이다가 되는 거죠. 이 정도 읽었으면 제목 한번 볼만한데요. 그죠? 한번 볼까요? How to measure mutation rate요. Mutation rate, 이건 변이죠. 변이 속도나 비율. rate는 이제 속도나 비율로 해석하셔야 돼요. 이것을 측정하는 방법 아닌 것 같은데. A Smart Survival Strategy of Bacteria. 박테리아가 갖고 있는 똑똑한 생존 전략. 아, 이거는 뭐 내용상 틀린 건 아닌데 이게 전체적인 제목을 아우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놔둬 보고요. 세모. Hypermutation, an unhelpful, 도움이 안 된대요. 얘가. 이거 아니죠. 그죠? Biological calls for working with other species. 다른 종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하는 biological, 생물학적인 요청. call은 명사로 쓰이면 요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변이를 일으키고 뭐 이런 얘기인데 다른 종들과 노력 협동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박테리아 cornerstone of a healthy immune system, 건강의 그 immune system 면역 체계죠. 그리고 여기 cornerstone은 초석이란 뜻인데 건강한 면역 체계의 초석? 에이, 절대 아니죠. 이게 2번밖에 없네. 그죠? 똑똑한 전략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은 이게 2번인 거를 완벽하게 100% 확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밑에 부분에 우리가 지금 대충 한 여기까지 읽었는데 이 밑에 부분에도 계속 박테리아 얘기가 나오는지를 한번 봐야 돼요. 예, 그것까지 보죠. 그리고 아직 우리가 6번 문제도 못 풀었으니까 계속 읽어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박테리아 colony가, colony는 아, 여기 안 써 있네요. Colony는 그룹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원래 뭐 식민지 이런 뜻도 있지만 그룹, 박테리아 그룹이, 박테리아 colony가 is in a critical situation. Critical situation은 뭐겠습니까? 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critical이란 단어는 뭐 비판을 하는 거가 될 수도 있고 중요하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지만 좀 안 좋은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 나쁜, 그러니까 좀 위험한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봐줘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문맥상 이거는 좀 안 좋은 상황에 있을 때 이게 되는 거죠. 여기서 부연 설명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부연 설명이에요. When the survival is on the line이에요. 생존이 라인에 걸쳐 있을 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생존이 라인에 걸쳐 있다는 것은 죽을랑 말랑하는 그런 상황일 때 이런 뜻이죠. 뭔가 되게 이상한 것이 발생한대요. 그게 뭐냐 하면 박테리아는 갑자기 변이를 시작한다. 그리고 extraordinary는 상당히 비범하게, 상당히 이상하게 라는 뜻이죠. 엄청 이상하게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ordinary라는 단어가 평범한 건데 평범한 것을 넘어선 거죠. 엄청 평범하지 않게 느린 속도로. 에이, 정답은 C겠네요. 지금 자기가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그래서 뭔가 살기 위해서 mutating을 하는 건데 근데 어떻게 느리게 합니까? 이건 fast죠. 이건 볼 것도 없습니다. 3번이에요. 이거는 3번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거 5번의 답을 2번으로 확신을 하기 위해서 박테리아가 끝까지 나온지 봐야 된다 그랬죠? 계속 보면은 어떻게 계속해서 이런 게 지금 박테리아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런 게. 그죠? So you can even find hypermutation within normal well-fed colony. 계속해서. 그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나머지 1, 3, 4, 5번이 너무나 답과는 좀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가는 게 맞아요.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이게 똑똑한 스마트 전략, 서바이벌 전략, 생존 전략 뭐라고요? 변이를 하는 거. 예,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단어 좀 볼게요.
더 정리. No doubt, 의심할 여지 없이 당연하게도 이런 뜻이죠. Precisely 보죠. 정확하게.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말이죠. 이거랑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mess는 원래 혼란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곤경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죠. 혼란이나 곤경. 그다음에 hyper mutation 아까 설명드렸죠. hyper이란 단어는 상당히 high란 뜻, 상당한 뭐 이렇게 엄청난 엄청난 변이, 과돌연 변이 뭐 이 정도로. 그리고 다음에 colony는 군집, 군체. 아까 제가 그 말이 생각이 안 나서 그룹이라고 얘기했죠. 맞아요. 그룹은 틀린 말은 아닌데 흔히들 이거는 군체 정도. 예. 군집. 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집합되어 있는 거. Critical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판적인 것과 중요한 것과 좀 bad, 나쁜 거 이 세 가지 다 알아두셔야 돼요. Mutate라고 하는 것이 동사예요. Mutate가 동사, 돌연변이를 하다. Mutation 이게 돌연변이라는 명사가 되겠고 이거는 엄청나게 라는 뜻이죠. 엄청나게. Ordinary를 넘어선 거다. 엄청난 거다. 예. Consult는 원래는 뭐 조언하다, 상담하다 이런 뜻이죠. 뒤에 목적어가 뭐가 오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미생물의 사전? 미생물 사전이거든요. 아, 사전이 아니고 <laughs> 도서관이죠. 예. Lending 뭔가 책을 빌려주는 도서관. 예. 그런 사전을, 아, 사전이라 자꾸 도서관을 찾는다. 이게 약간 그 비유적 표현인 거죠. 얘네들이 지금 뭔가 엄청나게 빠르게 그 돌연변이를 하고 그리고 그들은 미생물 대출 도서관을 찾아가는 거죠. 예, 희망하면서 그들이 come up with, 알아두세요. 생각해내다 라는 뜻입니다. 발견해내다, 생각해내다. 어떤 mutation을 돌연변이를 발견할 수 있게 하고 희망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consult는 찾아가다, 예, 도서관에 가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근데 원래 consult는 뭔가 조언을 하다, 상담하다 뭐 이런 뜻이죠. 됐죠? 예. 그 다음에 well-fed colony. well-fed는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뜻이죠. 예, 이런 뜻이니까 알아두시고. Hyper mutator 하면 뭐겠습니까? Mutator는 돌연변이를 한 개체를 말하는 것이겠고 hyper는 상당히 상당히 그러니까 과돌연변이를 한 개체 이 정도로 이렇게 좀 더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humorously 하면은 재밌게 유머, 예, humorously. Put it은 여러분 많이 나와요. 이거는 say 아시겠죠? Say란 뜻이라는 거. 그다음에 somewhat insane 이거는 미친 겁니다. Sane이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 반대말이 insane 미친 거. 이거는 꼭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infinitely 무제한적으로 무한하게 이런 뜻이죠. 무한하게 creative 창의적인 이런 뜻이 되겠죠. 네, 이 정도 봐두시고요. 만화 한번 좀 보고 오죠.
<clears throat> 배가 너무 고프니 생존이 위태로운 걸 빨리 돌연변이 시작해야 돼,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박테리아들은 곤경에 빠지면 마치 쇼핑을 하는 것처럼 유용한 유전자를 찾아 빠르게 돌연변이를 일으킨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과돌연변이 hypermutation이라고 했죠. 유발하는 유전자들은 약간 제정신은 아니지만 대단히 창의적이고 미생물계의 반고흐 같은 존재다. 그래서 아까 유머러스리하게 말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잘 표현해 놓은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로 단어 정리까지 좀 해봤고요. 이제 key sentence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뭐 key sentence라기보다는 전체 문장을 다 공부하는 거죠. 여러분들 내신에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이거 no doubt, 의심할 여지 없이. 예, 요거는 obviously 부사로 써주셔야 돼요. 명백하게 이 정도 좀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의심할 여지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that is precisely what, that is what 이 구조를 좀 이해하셔야 돼요. 그것이 뭐뭐한 것이다. 그것이 뭐뭐한 것이다. 구조, that's what, 그것이 뭐뭐한 것이다. 봐봐요. 그것은 뭐라 했습니까? 앞에 있는 문장이라고 했어요. 그것이 정확하게 뭐 한 것이냐 하면은 what bacteria do 이렇게 묶으세요. what절은 항상 묶어서 공부. 박테리아가 하는 것이다. 언제? 그들이 자기 자신이 큰 문제 안에 있다라는 걸 발견했을 때. 그러니까 그들이 뭔가 큰 문제, 곤경에 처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거 좀 알아두세요. 이거 what절은 항상 이렇게 묶어서 공부하세요. 하나로. 알겠죠? 예, what절은 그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they와 themselves가 다 지금 누구죠? The tough를 말하는 거거든요. 예, 얘네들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they나 themselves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장은 그리고 여기 박테리아. 박테리아가 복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여러분 얘기한 적 있는데 bacterium 이게 단수입니다. 요게 단수예요. 박테리아를 단수로 볼 수 있느냐? 이거는 사실 좀 논란이긴 한데 어쨌든 단수 명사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복수가 박테리아. 그래서 여기 do죠. does가 아니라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죠. 앞에 나와 있는 유전자를 꾸며주겠고 그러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help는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받는 동사로서 to는 생략해도 그만. 자, 4번 중요해요. 특히 여기 when이 중요합니다. 이 when과 a time을 연결시켜 두세요.
연결시켜 두시고 이 when은 in which 정도로는 바꿔 쓸 수 있어요. 예, 그런데 그냥 which는 안 됩니다. when이나 in which. That도 안 되죠. That도 안 되고 which도 안 돼요. 왜? Which는 원래 이제 안 되고 that은 원래는 되지만 콤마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알겠죠? 이거 기억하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has been called 뭐뭐라고 불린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이거죠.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완전히 다른 것을 하는 거 이거죠. 완전히 다른 거. 예, 그것을 스포츠에서는 throwing away the game plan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it은 이걸 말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또 나왔죠. This is what. 이렇게 묶어서 what절은 항상 묶어서 공부하시고 this is what, 이것이 뭐뭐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과 돌연변이가 포함되는 것이다. 정확하게. 이렇게. 알겠죠? 예. 그 다음 그래서 survival is on the line. On the line에 있다. 라인에 걸쳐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라고 했어요. 라인에 걸쳐 있다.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지금 뭔가 생존 자체가 위협을 받는 거죠. 이렇게. 나머지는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in so doing, 이거는 뭐냐면 그렇게 하면서. 자, 여기가 약간 중요해 보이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앞에 있는 문장과 연결되죠. In so doing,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한다는 것은 뭔가 엄청 빠른 속도로 돌연변이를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내신에서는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다. 아니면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뭘 가리키는지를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아까 consult는 이 도서관에 가는 거라고 했어요. 예, 미생물 대출 도서관에 가는 거죠. 미생물이 필요하니까 미생물을 얻으려고. 그렇죠? 희망하면서 여기는 분사구문 중요하죠. 중요한 어법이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바꿔놓으면 as they hope 이렇게 뭐뭇을 희망하면서. 오케이. 그다음 여기는 관계대명사 that이죠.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That might get them out of the crisis. 그들의 위기로부터 그들을 구해줄 수 있는 어떠한 그 mutation, 돌연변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희망하면서 대출 도서관에 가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또 엄청 중요하겠죠. 엄청 중요한 어법인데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Starving, starving은 굶주리고 있는 이런 뜻이죠. 굶주리고 있는 E. coli colony는 여기서 E. coli라는 이거는 대장균이란 뜻이거든요. 여기 나와 있어요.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여기 있죠. 그렇죠? 이 굶주리고 있는 대장균 군체는 이 과 돌연변이를 시행한다. 이거죠. 예, 아니면 그냥 돌연변이를 at a rate 1000 times. 아, 여기는 여러분 일단은 외웁시다. 외워야 되는 문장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일단 되게 어려워요. 일단은 외워두시는 걸 외워두신다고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좀 해드리면 돌연변이를 하는데 이게 동사예요. 돌연변이를 하는데 어떤 속도로 하는 거예요. 어떤 속도냐면 1000 times greater, 뭐뭐보다 1000배 정도 더 큰 속도로 이거예요. 이게 greater가 rate를 꾸며주는 겁니다. 뭐뭐보다 1000배 정도 더 빠른 속도로, 더 큰 속도로. 뭐보다요? That. 자, 여기 that 이제부터 봐요. 일단 지울게요. 여기에 that은 요 rate를 받은 명사예요. 대명사입니다. 이 that은. 관계대명사 아니고 앞에 있는 rate라는 명사를 받은 대명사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that을 그냥 옆에다가 rate라고 써놓으세요. The rate. 이렇게 똑같아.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that which가 나왔으니까 좀 이상한데 the rate which가 나오면 전혀 이상하지 않죠. 이렇게 꾸며주면. 이해 가시죠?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which, 이 that을 which가 이렇게 꾸며준다고 했는데 that이 가리키는 건 비율이죠. 속도. 어떤 속도냐면 would normally be the case in a well-fed colony. well-fed colony는 지금 위기에 처하지 않은 군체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군체들에게 있어서는 일반적인 경우인 속도보다, 그러니까 그 지금 배고프고 굶주리지 않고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대장균 그 colony가 그네들도 돌연변이를 하긴 한다는 거죠. 근데 걔네들이 하는 그 속도가 이 속도를 말하는 거죠. 이 속도보다 1000배 정도 더 빠르게, 빠른 속도로 변이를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이 문장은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특히 이 that의 that which. 여기 that이 나와도 돼요. that, that 해도 됩니다. 안 틀렸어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오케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 문장은 외워두시고. 아시겠죠? 예. 외워두시고요. 외우세요. 이렇게 외우십시오. <clears throat> 그다음 You can even find certain hypermutators <clears throat> within a normal and well-fed colony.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이거나 아니면은 되게 잘 먹고 잘 사는 군체에서도 특정한 hypermutator, 뭐죠? 과변이하는 애들을 찾을 수 있대요. 오케이? Sitting there Ready to 이 두 개가 둘 다 분사 구문입니다. 여기 ready 앞에다가 being을 써두세요. 예, 그리고 바꿔봅시다. As they sit there and are ready 이렇게 가요. 아, 이거 그냥 제가 필기를 해드릴게요. 써놔 보세요. As they sit there and are ready to. 자, 요걸 원래 이 문장입니다. 원래 이 문장. 그러니까 분사 구문이죠. 동시 동작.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거기에 앉아 있으면서 준비된 채 이거예요. To spring into hypermutational mode at the first sign of serious stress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심각한 스트레스가 스트레스의 첫 번째 사인에, 그러니까 심각한 스트레스가 <clears throat> 올 것 같다라는 신호를 처음 받자마자 이거죠. 받자마자 되게 과 돌연변이 모드로 spring into 할 수 있게끔 준비하면서 spring into는 탁 튀어나가는 거죠. 스프링 생각해 보세요. 딱 눌러놨다가 딱 손을 놓으면은 탁 튀어나가죠. 그게 spring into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심각한 스트레스의 첫 번째 신호가 딱 오자마자 과잉 어떤 그 돌연변이 모드로 딱 튀어나갈 수 있게 준비하면서, 예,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colony조차 가끔씩 이런 애들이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프랭크 T. 버토식이라는 사람이 되게 그 뭐죠? 재밌게 말했던 것처럼 이러한 과잉 돌연변이자들은 무엇이다? 반고흐이다. 이 미생물 세상의 반고흐이다. 예. 때때로는 되게 미친 것처럼 보이지만 끊임없이 무한하게 창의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단어 문제 나올 수가 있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infinitely랑 finite 알아서 이거는 유한한 거예요. 유한. 네, 얘는 infinite가 무한한 거고요. 그리고 definite가 있어요. 네, 요거는 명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infinite와 같은 말이 안 되죠. 예, 무한한 것은 명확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finite와 definite 뭐 오답으로서 알아두세요. 동의어가 아니라 반의어 정도로. 알겠죠? infinite와. 네, 이 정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법 좀 중요해요. 외우라는 문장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 이런 거 삽입 순서 같은 것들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까지 17강 5번, 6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